돈이 되는 강한 특허로 이변을 만들어라. 안녕하세요, 이동기변리사입니다. 지난 영상에서는 고깃집 푸드의 사례를 통해 가지고 어디서부터 좋은 특허의 기회를 포착할 수 있는지를 설명을 드렸습니다. 요약하면 현재 있는 기술에 치명적인 약점은 없는가, 치명적인 단점, 부작용, 불편함, 어려움, 이런 곳에서부터 해결하는데 좋은 특허의 기회가 생긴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면 이번 영상에서는 이렇게 만들어진 좋은 특허의 기회를 어떻게 하면 좋은 솔루션을 제안할 수 있는지 그 쉬운 방법을 좋은 사례를 통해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울 강동구 성내동에 가면 동주병원이 있습니다. 준종합병원이고요. 이 동주병원에는 동주병원 치과가 있어요. 이 치과를 운영하시는 분은 송영완 원장님이십니다. 이 송영완 원장님은 임플란트 전문의세요. 근데 치과 원장님이시라고 전부 다 임플란트 전문이신 건 아니세요. 저는 수많은 치과 원장님들하고 이제 특허를 진행을 해봤는데 공통적으로 하시는 말씀이 치과 전문의라 하더라도 각 어떤 전문 분야가 다르다 보니까 모두 임플란트 시술을 잘하는 것은 아니다 라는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송영완 원장님은 실제 임플란트 전문이시기도 하시고 특히나 상악에 관한 임플란트 전문이십니다. 제가 상악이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다소 생소하실 수 있어요. 치아에 관해서는 치아는 상악과 하악에 의해 가지고 결정이 됩니다. 상악이라는 것은 위턱을 말하고 하악이라는 것은 아래턱을 말해요. 제가 이미지를 하나 더 보여드릴게요. 보시면 치아가 있는 곳은 상악과 하악에 각각 치아가 이제 있어서 상악과 하악이 서로 이제 이제 접하면서 이빨로 씹게 되는데, 아래턱 하악의 경우에는 뭐 큰 문제는 없는데 특히 상악의 경우에는 안쪽에 지금 이미지에 보시면 동그란 원으로 된 부분이 보이시죠? 저 부분이 상악동이라고 합니다. 상악동이라는 건 뭔고 하니 다른 말로 비강이라고 하죠. 이 안쪽은 빈 공간입니다. 그래서 코로 숨을 쉬거나 했을 때 안쪽에서 공간이 있어서 흔히 축농증이라고 하면 그 비강 안에 뭐 고름이 쌓인다고 하잖아요. 그 고름이 쌓이는 공간이 바로 저곳 상악동입니다.
그래서 저곳은 빈 공간인데 이 상악 위쪽에 빈 공간이 있다 보니까 그 사이에는 얇은 막이 형성돼 있어요. 그러니까 뼈와 공간 사이에 얇은 막이 형성돼 있는데 이 얇은 막은 마치 여러분이 그 삶은 계란을 까실 때 계란 껍질 까면 얇은 막 있잖아요. 그 막을 생각하시면 좋습니다. 그 membrane이라고 하는 얇은 막이 있는데 그 막의 기능은 뼈와 비강 사이의 경계를 이루어져서 그 어떤 중간에 어떤 세균 같은 것들이 왔다 갔다 하지 못하게 하는 그런 기능을 합니다. 그런데 이 원을 잘 보시면 동그란 원이 이 비강이 가운데가 V자처럼 내려와 있는 걸 보실 거예요. 이곳이 문제입니다. 다른 곳은 앞니 같은 경우에는 임플란트 시술을 하려면 기본적으로 드릴을 통해 가지고 잇몸뼈에 구멍을 뚫습니다. 그런데 앞니 같은 경우 또는 아랫니 같은 경우에는 상관이 없어요. 그냥 잇몸뼈가 두껍기 때문에 원하는 만큼 뚫어도 되는데 저 V자로 있는 곳은 임플란트 드릴로 뚫다 보면 하필이면 저 상악동의 경계까지 닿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지금 말씀드리는 특허 사례의 핵심인데요. 자, 저 지금 보여드리는 것이 임플란트 드릴입니다. 저 드릴로 저 V자로 있는 비강, 상악동 있는 구멍을 뚫게 되면 membrane 구멍이 뚫리는 현상이 생깁니다. 이때 구멍이 뚫리는 게 무슨 문제가 있느냐? 아니랍니다. 이 membrane에 구멍이 뚫리게 되면 그 구멍을 통해서 그 상악동, 비강 안에 있는 여러 세균들이 잇몸뼈에 닿게 되면서 염증이 발생을 한답니다. 그러면 그 염증 때문에 임플란트 시술 과정에서 그 염증으로 인한 합병증 같은 것이 생긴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구멍이 뚫리는 것은 이 구멍을 뚫는 과정에서 이 membrane이 구멍이 뚫리지 않도록 하는 게 정말 노하우적인 부분이고 어려운 부분이라고 하는데요. 이걸 해결하기 위해서 이 송영완 원장님은 특허 드릴을 개발을 하셨습니다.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것이 바로 상악동 수술의 명품 sinus lift drill. Sinus는 상악동을 의미하는데요. 상악동을 들어 올리는 드릴, 한국말로 상악거상 드릴이라고 합니다. 이 드릴을 개발을 하셨습니다. 지금 이 이미지를 보셔서는 잘 모르시겠죠? 제가 특허 공보를 통해서 어떤 내용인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등록 특허 공보 2006년 2월에 출원을 해서 그해 12월에 등록이 됐습니다. 특허권자는 송영완 원장님이시고요. 주소지는 서울 강동구 성내동의 동주병원 치과로 되어 있습니다. 제목은 상악동 거상술을 위한 임플란트 드릴 이렇게 되어 있고요.
도면을 통해서 보시면 기본적으로 이 드릴은 이렇게 드릴 위쪽은 어떤 뭐라고 하죠? 이 드릴 척이라고 하죠. Hand drill piece에 결합되는 부분, 그리고 동력을 전달하는 부분이고요. 아래쪽은 드릴 날이 있고요. 아래쪽에 볼록 튀어나온 게 있습니다. 이게 뭔지 궁금하시죠? 이게 바로 이 특허 드릴의 핵심입니다. 단면도를 보시겠습니다. 이 드릴에는 기본적으로 측면에 드릴 날이 있고요. 이 끝에 연결된 뭔가의 돌출 부재가 있습니다. 스프링에 의해 가지고 탄성적으로 들어갔다 나갔다 하는 부분인데 완전히 이탈하지는 않고 어느 정도 삐쭉 튀어나와 있다가 어떤 끝부분이 무엇에 닿게 되면 스프링에 의해 가지고 안으로 들어가게 되는, 탄성적으로 들어가게 되는 구조입니다. 어떻게 작용을 하는가 하면 처음에 드릴날을 이 상악동, 지금 보이시는 도면에서의 V자로 된 것이 바로 제가 앞서 보여드렸던 그 상악동 V자로 된 이 상악동 뼈이고, 그리고 위쪽에 약간 이게 선으로 된 게 바로 membrane을 뜻합니다. 그래서 이 상악동 잇몸뼈에 드릴을 가져가 되고 드릴을 뚫기 시작하면 앞쪽에 돌출 부재는 약간 들어간 상태에서 본격적으로 드릴날에 의해서 이제 잇몸뼈에 천공이 시작됩니다. 그러다가 잇몸뼈의 드릴이 완료가 됐습니다. 그러면 마침내 이 membrane에 닿게 됐을 때 들어가 있던 이 돌출 부재가 탄성적으로 평 튀어나오면서 이 잇몸뼈의 천막, 상악동막, membrane을 들어 올려서 드릴날에 의해서 손상이 되거나 구멍이 뚫린 것을 방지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이 특허의 비결이었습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이 드릴날을 이용해서 상악동, 특히나 이 상악동의 임플란트 시술을 하기 위해서 구멍을 뚫을 때는 다른 드릴이 아닌 지금 밑에 있는 이것이 바로 일반적인 드릴인데요. 이 드릴을 통해서 구멍을 뚫면 그 상악동막에 구멍이 뻥 하고 뚫릴 것을 이 특허 드릴을 이용해 가지고 시술을 하게 되면 어느 순간 돌출 부재가 뻥 하고 튀어나오면서 상악동막을 들어올리기 때문에 구멍을 뚫리지 않아서 염증 등의 문제가 생기지 않는다 라는 내용으로 특허 등록을 받았고요. 그런데 이 특허 드릴 어떻게 개발되는지 궁금하지 않으세요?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자 하는 내용이 핵심이 바로 이것입니다. 이 드릴은 물론 원장님께서 정말 탁월하게 잘 개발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이 드릴의 원리를 보시면서 어디서 본 것 같다라는 생각 드시는 분들 있으실 거예요. 바로 이것입니다.
여러분들 어렸을 때 혹시 이 장난감 가지고 놀아보신 적 있으실 거예요. 장난감 칼인데요. 보시죠. 장난감 칼인데 마술을 할 때 많이 사용되는 칼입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칼처럼 되어 있는데 이 칼날 끝부분이 뒤에 있는 스프링에 의해서 들어갔다 나왔다 합니다. 그래서 이 칼이 위험해 보이긴 하지만 실제 어떤 대상을 통해서 찌르는 시늉을 하면 칼날이 안에 쑥 들어가서 절대 아무런 손상을 입히지 않습니다. 이 원리가 바로 이 드릴의 원리하고 동일합니다. 이 끝부분에 있는 튀어나온 부분이 안에 있는 스프링에 의해서 지지돼서 들어갔다 나갔다 하는 것이죠. 이 치과 임플란트용 드릴을 개발하신 송영환 원장님이 반드시 장난감 마술 칼을 보시고서 모방해서 이 드릴을 개발하셨다는 것은 아닙니다. 원장님께서는 자체적으로 이 드릴을 개발을 하셨는데요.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그 임플란트 드릴이라는 전문적인 분야의 기술이 심지어 이렇게 간단한 생활 속의 아이템에서부터 비슷한 원리가 유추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주위를 둘러보면 정말로 많은 기술들이 이렇게 있는데 놓치고 지나가는 것들이 실제로는 정말로 잘 만든 그런 기술들이 많습니다. 왜 이 기술이 채택됐는가라는 그런 원리만 유사하다면 그러한 기술들을 일상생활 속에서 능히 채택해가지고 좋은 아이디어를 완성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 부분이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거고요. 결국 송영환 원장님께서는 이 임플란트 드릴을 이용해서 SLD 키트, sinus lift drill이라는 실제 제품을 출시를 하셨습니다. 이 출시를 하신 드릴이 취지는 이 드릴을 판매하셔가지고 어떤 비즈니스적으로 큰 성공을 거두시는 것도 있지만 무엇보다 이 드릴을 전국 각지의 치과 원장님들한테 공급을 함으로써 실제 상악동 임플란트 시술에 어려움을 느끼는 원장님들도 이 드릴을 사용하는 것만으로 쉽게 임플란트 시술을 하실 수 있게 되었고, 그에 더불어서 송영환 원장님이 전국적인 명예를 가질 수 있었다는 게 또 중요한 의미가 있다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결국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송영환 원장님은 그 상악동 임플란트 시술의 권위자이신데 그런 명성을 한 단계 더 끌어올리셨다는 점에서 이 특허의 어떤 의의 또는 중요한 성공 사례가 될 수 있다고 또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 송영환 원장님의 임플란트 드릴이 성공할 수 있었던 비결의 한 줄 요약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임플란트 드릴이 성공할 수 있었던 비결의 한 줄 요약. 일상생활에서 쉬운 해결 힌트를 얻어라. 여러분들이 현재의 비즈니스에서 좋은 특허 이슈를 찾기 위해서 치명적인 약점, 불편함, 단점을 찾았습니다. 그러면 이걸 해결하기만 하면 좋은 특허가 될 수 있어요. 그런데 실제로 이걸 어떻게 해서 해야지 해결할 수 있을까라는 부분에서는 조금 답이 좀 어려움을 느끼실 수 있을 때, 이때 좋은 답이 되는 것이 바로 이 임플란트 사례입니다. 주변에서 현재 여러분이 겪고 있는 어려움의 원인과 유사한 사례를 잘 한번 찾아보세요. 그 사례에서 그런 동일한 어려움을, 동일한 문제를 해결하는, 좋게 해결하는 그런 사례에서 아주 쉬운 해결 힌트를 얻으신다면 여러분도 그 해결을 채택하는 것만으로 여러분은 좋은 솔루션을 얻을 수 있고 또 좋은 특허를 찾을 수가 있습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주변에서 쉽게 찾아보세요. 여러 가지 다양한 기술들인데 다만 주목할 것은 내가 가지는 어려움, 상악동 막이 뚫리는데 이 예민한 막을 뚫리지 않도록 하는 그런 방법, 어디서 뭔가 상처를 주지 않으면서 뭔가를 이제 영향을 가하는 그런 기술은 뭐가 없을까, 이런 의문을 통해서 주변을 살펴보는 것만으로 쉬운 해결 힌트를 찾는다면 그것을 접목하는 것만으로도 좋은 특허가 발결될 수 있을 것입니다. 이상으로 송영완 원장님이 임플란트 드릴을 통해 가지고 어떤 약점을 찾았을 때 그 약점을 해결하는 좋은 솔루션을 찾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다음 시간에는 이런 그 솔루션을 찾는데 만약에 그래도 어려움이 있다 라면 실전적으로 어떻게 하면 더 쉽게 내가 솔루션을 찾을 수 있을 것인지 또 다른 사례를 통해 가지고 설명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도 많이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